다시 한번 요거에 목표, 그래, 목표 여기 있네. 2명의 기술자를 고용하기, 그리고 5개의 놀이기구를 짓기, 그리고 어려움 같은 경우는 최소 1000명 이상의 손님을 모으기. 지금은 660명 정도. 그렇군. 둥글게 할 광장 아니었나요? 네, 아니에요. <laughs> 이미 여기서 이렇게 망해버렸기 때문에 사실 요렇게 짓고 싶었어요. 원형으로. 동그라미를 못 그릴 것 같아. 위에서 보면 벌써 망했잖아. 거기까진 포기. 돈이 이거 생각 이상으로 쪼들립니다. 쪼들려요. 뭐 때문에 이렇게 쪼들리게 된 건지 모르겠어. 머니가 어디서 자꾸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지? 우선 탑승권은 참을성이 없는 사람들이랑 사는 거야. 이게 뭔 소리야? 아, 이게 이제 보니까 안내소였네. 아, 이게 안내소였다. 그렇군. 여기서 들려가지고 우선 탑승권 이 있음을 확인하고, 아, 그딴 거 안 산다, 이런 언성을 지금 질러주고 있습니다. 왜 저렇게 사사로이 불만이 많아, 자식들. 안 사면 안 사면 되지. 이 자식들이 괜히 시비요. 자, 밝게 밝게. 좋아. 코포님 반갑습니다. 여기 되게 어둡다. 밝혀주자. 아, 돈이 빨리 모여야 되는데 다음 달이 돼야 되는데요. 됐다. <laughs> 왜 마이너스야? <laughs> 왜 마이너스야 점점. 이거 큰일이네. 안 되겠어요. 가격을 잠깐만. 이거 설마 입장료 안 받고 있었니? 입장료가 문제인가? 그럴 수도 있어. 입장료. 입장료. 이런 젠장할 개떡 같으니. 나 땅 파서, 아, 젠장. <laughs> 야, 이 자식들이 공짜로 들어오고 있었어. 어쩐지. 아, 나 미치겠다. 가족이 나버리고 다 똑같이 요만큼. 마이너스인 이유가 있었네. 그러네. 진짜 리얼 땅 파서 장사하고 있었습니다. 이 자식이 더 받아도 돼. 너 40.
뭐야, 40. 됐다. 자, 이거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너도. 15. 너 7. 너무 비싼가요? No. 어? 잠깐만, 많이 늘었다. 250명만 더 끌면 돼. 250명만. 아주 쉬운 일이죠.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직원관리, 직원관리. 자, 이익이 마구마구 늘어나고 있습니다. 좋아. 이게 진작에 저거 뭐야, 입장료를 받아 먹었어야 되는데. 하하이, 나 그거 참. 입장료를 받아 먹고 있지 않았으니 이렇게 힘들지. 그렇다. 너 일 열심히 안 해? 교육! 교육이 필요하군. 좋아. 얘 판매원도 교육을 다 시켜놔야 돼. 낮으니까 자식들이 일 열심히 안 해가지고 직원 교육을 시키겠습니다. 엔터테이너 교육. 좋아. 교육, 교육, 교육. 직원들이 바르지 못하니까 그렇다. 이게 문제였군. 좋아. 요 녀석 너 누구냐? 너구나. 이 자식 때문에 여기서 계속 원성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 여기를 갈아야 되는데 얘를 해고시키면은 문을 닫게 되네. <laughs> 직원 선택. 됐다. 오픈. 뭐 수습생이라고 게으름을 피우는 중. 행복도가 천천히 올라가고 있어. 로니턴 코스터. 하지만 만들지 못하지. 젠장. <laughs> 연구가 착실하게 됐는데 만들지 못해. 돈이 없어서. 기술자 한 명 더 고용하셔야지 시나리오 클리어가 될 거예요. 맞아요. 어? 사람은 계속해서 쭉쭉 오고 있어요. 이상하다. 10분도 안 됐는데 벌써 100명 늘어났어. 신기하구만. 그러면은 기술자 한 명 더 고용을 해야 되겠네? 응. 기술자, 기술자, 기술자. 어허.
5개의 놀이기구 짓기. 하나만 더 만들면 된다. 하나만 더. 안내소로 오픈하세요. 아, 오픈을 <laughs> 눌러야 돼요? 앙. <laughs> 저는 저 문 닫고 배우는 건 줄 알았습니다. 말이 되는 소리가. 그렇지, 오픈을 해야 되는구나. 왜 입장료를 올리니까 사람이 더 많아지지? 여기 왜 이렇게 사람 몰리냐? 뭐야, 왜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이 자식들이 왜 이래? 왜들 이래? 왜, 뭐야? 뭐하러 가는 거야, 니네들? 이거 타러 가나? 가격을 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흥하지? 30으로 바꾸면 애들이 다 나가는 거 아니야? 잠깐만, 머니가 갑자기 막 쌓여. <laughs> 오케이. 역시 여기저기서 조금씩 빼먹으니까 금방 쌓이는구만. 요 정도는. 좋아요. 내가 그렇게 만들고 싶었던 엠마 스윙 만듭니다. 함마 스윙을 만들겠어. 여기다 길을 빼서. 아우, 노래 좋은데. 좀 아무래도 둥글둥글 컨셉으로 가고 싶은데 수직으로 보자. 둥글둥글. 둥글둥글. 아이. <laughs> 아이! 아이! 거시기. 아, 나 참 진짜. 야! 이게 아니라 너 비켜봐. 그래, 이걸 원했어. 길게 길게. 오씨. 나쁘지 않은데? <laughs> 대각선으로 한 번 더. 좋아. 뭔가 마음에 든다. 됐어. 약간 안 맞지만 됐어요. 자, 완벽하군. 그럴듯해. 그럴듯해. 계획한 대로야. 구멍 안에 문어발은 뭔가 데코레이션. 뭐 저게 겁나게 무서운 어쩌고저쩌고 그런 컨셉이었는데 그 컨셉을 박살냈습니다.
그래서 그냥 장사하고 있어요. 길이, 너비는 난 3m가 좋더라. 아! 좋아! 보통 미션 달성했고, 완성. 너비 3. 오케이. 오케이. 오픈. 오케이. 돈. 돈이 중요하다는 걸 알았어. 20. 딱! 됐어. 그러네. 이거 쌈박하게 벌어야 되겠는데? 이거야. 그럴듯해졌다, 상당히. <laughs> 일단 하나만 더 늘리고 데코레이션에 조금만 힘써도 될 것 같은데요. 한동안 끊고 있었는데 데코레이션 한 번만 더 도전해보자. 데코레이션 한 번 더 도전한다. 빙글빙글 전망차, 락토퍼스. 스릴 쪽으로 일단은 흥미 위주로. 어? 하나 도전할까? 아, 만들고 싶어. 롤코 만들고 싶다. 도전! 어라? 역시 만들기 어려워. 일단 가볍게만 만들어 볼게. 가볍게만 막 무지하게 올라가다 무지하게 내려와 막 그런 식으로 만들 수가 없을 것 같아. 스테이션을 늘리는 거 아직까지 어렵네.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지. 아, 이거 아까 잘못했다가 괜히 길게 만들었다가 엄청 피봤단 말이죠. 엄청 피봤어. 아니. 이제 저 끝에. 그렇지.
롤러코스터에 너무 투자하는 것도 문제 일어나. 그러니까. 또 롤러코스터 만들면 파산이란 말이죠. <laughs> 바로 이렇게 벌써 요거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런 체인 리프트 이용해서 이거 만들기 쉬워 보인다. 조심해서 딱 요만큼만. 너무 급해. 너무 급격해. 적당히 적당히 만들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적당히 적당히 적당히. 아, 이거 만들기 어려워. 아, 이게 아닌데 트랙이 있을 텐데. 일단 체인 리프트 여기까지면 충분한가? 가볍게 내려가는 것도 천천히 내려가게. 천천히, 급하지 않게, 급체하지 않게 요렇게 <laughs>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서 쫙 꼬아서 저 뒤쪽으로 유인해. 어렵다, 어려워. 조명도 꺼지니까 굉장히 어렵네. 이제 기럭지 길게 해서 반대쪽으로 천천히. 아니, 왜 위로 가는 거야? 어째서? 왜 위로 가? 아래로 가라니까. 아하, 이게 문제였다는 걸 알아챘지. 그래, 요렇게 침범하지 않게끔. 이거 돈 괜찮은데? 할만한데? 일단 테스트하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길이 줄여서 살짝 올리고, 요렇게 해서 살짝 아래로. 요런 맛이 있어야 되겠지, 역시. 좋아. 이런 식이군. 오케이. 이쪽으로 이제 내려. 살짝.
요렇게 롤코 완성 전에 스토리 종료될 각이에요. 955명 안돼! <laughs> No! 아, 하나 완성시키고 싶어! 하나만. 나 하나만 완성시켜보자고. <laughs> 아, 이 상태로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나. 아, 좀 길게 하고 싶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길게 하고 싶은데. 안돼, 이거 못 올라갈 것 같아. 이렇게 어처구니 없이. 왜 올라가? 왜 상승해? No. 그럼 이쪽으로 가. 아래로 내려가면서 꿈틀꿈틀꿈틀. 아, 이거 진짜 어렵네 진짜. 와, 너무 어려워. 에이, 자동 완성. 야, <laughs> 저렴하다. <laughs> 되게 저렴하다. 전체를 매끄럽게. 오, 좋은데. 오, 여기 마지막에 이거 눌러놓으면 깔끔한데? 오케이. 대충 만들어놓고 저거 눌러놓으면 되는 거네. 결국에 유아용이 됐습니다. <laughs> 괜찮아. 되려 요런 게 잘 먹습니다. 이런 게 잘 먹고 말고요. 아, 차량 개수가 왜 이렇게 안 늘어나? 뭐야? 아니, 왜 안 늘어나지 이거? 이 자식이 장난하나? 뭐 하는 거야? 늘어나지 않아. 어째서야? 이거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되지? 어? 뭐지? 이거 왜 안 늘어나요? 왜 다시 원위치 되지? 테스트를 마치지 않아서. 아, 테스트를 해야만 그게 됩니까? 젠장! 8명 남았어! <laughs> 안돼! 아, 테스트를 끝내야지 늘릴 수도 있구나. 뭐 이래? 8명 남았어! 안돼! 이거를 선보이고 싶었어. No! 오, 한 명 줄었다. <laughs> 뭐 이러냐? 입구 짓기. 출구 짓기. No! No! 아이, 진짜가 진짜! 야! 야! <laughs> 다 깼네. <laughs> 깼는데 기분이 약간 미묘한 것이. 나 뭐 했니? 어? 뭘 했다고 끝나? 되게 뭔가 씁쓸하다잉?
아니 이게 씨, 애매하네요. <laughs> 내가 타고 내가 만족해야 되겠어. 어디 갔어? 야! 오! 오, 야, 그때 잘 만들었다. 오. 아이, 젠장아 애송이 같아. <laughs> 야, 이거 타면은 허리만 아플 것 같아. 끝이야? <laughs> 이게 끝이야? 그래? 신기하네. 아, 좀 많이 이게, 아, 허리 아프구나. 아, 이게 확 꺾어가지고. <laughs> 아. 아니, 또 요 각도에서 보니까 이렇게 확 꺾이네. 아, 이건 허리 아프겠어요. 어디 한 군데 부러져서 나올 것 같습니다. 목뼈 같은 거. 네. 짜란, 끝. 근데 이거 좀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아까보단 좋다. 아까 그 막 터널까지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했던 거보단 좋습니다. 흥분도가 좀 좋네요. 기어코 타는 꼴을 보고 요 스토리에서 빠져나가겠어. 니들이 타고 나가는 걸 봐야지 내가 속이 개운할 것 같다. 유아용 코스터. 애송이 코스터구만. 왜 안 타? 아, 열어야지. 타죠? 오! 대가족이 들어간다. 오! 아, 요렇게 만드는 게 먹히는구만. 네. 먹히네요. 잘 먹히네요. 이거 뭐 어떻게 들어가자마자 바로바로 쑥쑥 지나가? 바로바로 출발하네. 아까랑 다르네. 아니네. 일단 뭐 잘 굴러간다 되게. 정말 잘 굴러가네요. 최소 대기시간 이런 걸 다 해제해서 그런가? 이거 잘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헷갈려 이거. 잘 굴러가네? 많이 안 쌓이고. 만족스러워 보이는데? <laughs> 좋아. 럴커 저장되나요? 이거 저장되지 않을까? 일단 뭐 그런 뭐 저장해서 써먹고 이런 생각은 없어. 아이템을 저장합니다. 있습니다. 저장 있어요. 예, 저장 있네요. blueprint에 아이템을 저장합니다. 요 코스 그대로 저장할 수 있나봐. 근데 난 그런 거는 안 써먹어. 매번 새롭게 만들 것이다.
일단은 완성이 됐구만. 클리어입니다. 클리어. 쓰레기통 겁나 만들고, 직원 고용하고, 밥 팔고, 마지막으로 롤러코스터 하나까지 만들고 끝냈네. 완벽하네. <laughs> 완벽하네. 저장. 쓰레기의 추억이다. 저장. 쓰레기 같으니. 쓰레기의 추다.